안녕하세요. 수학과 양형모입니다. 오늘은 증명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증명 오늘 두 가지만 배워볼 거야. 다른 증명법도 많지만 오늘은 두 가지만 배워볼 거예요. 자, 먼저 증명, 증명을 하기 전에 우리가 숫자 두는 방법을 알아야 돼. 숫자 두는 방법. 먼저 짝수 홀수부터 할게요. 짝수. 자, n이 짝수래. 그럼 n은 어떻게 둘 수 있냐면 이 케이 요렇게 둘 수 있어요. N이 짝수래. 그럼 n은 이 케이 대신 k는 뭐야? K는 자연수. 자, 그 다음에 n이 홀수래. N이 홀수라 그러면 어떻게 둘 거냐면 앞으로 n이 홀수면 n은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요렇게 둘 거예요. 대신 k는 뭐야? 자연수. 자, 홀수는 다르게도 둘 수 있어요. 어떻게 둘 수 있냐면 n이 홀수일 때 n은 이 케이 플러스 일 요렇게도 둘 수 있어요. 대신 k는 뭐야? K는 영이 아닌, 어, 영, 영 이상의 정수 요렇게 둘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짝수 홀수 해봤으니까 예를 들어서 삼의 배수. 자, 요런 수들은 어떻게 둘 수 있을까? N이 삼의 배수래. 그럼 n은 어떻게 둘 수 있는 거야? 삼 케이 대신 k는 자연수 요렇게 둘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삼의 배수가 아니래. 삼의 배수가 아니래. 자, 그럼 n은 어떻게 둘 수 있는 거야? 삼 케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삼 케이 마이너스 이. 두 가지 방법으로 둘 수 있겠죠. 두 가지 다 써먹어야 돼. 자, 그래서 얘는 대신 k는 자연수. 자, 또는 n이 삼의 배수가 아니래. 근데 어떻게 둘 수 있냐면 n은 삼 케이 플러스 일 또는 삼 케이 플러스 이 요렇게도 둘 수 있어요. 대신 여기서는 k가 영 이상의 정수. 자, 요렇게 숫자 두는 거 먼저 할 줄 알아야 돼요. 숫자 예를 들어서 n이 삼, 삼의 배수이다. 그러면은 n은 삼 케이 이렇게 둘 수 있어야 되고, n이 짝수다. 그러면은 n은 이 케이 대신 옆에 있는 k는 자연수 요런 조건들 빼먹으시면 안 되고요. 자, 그러면은 바로 증명, 증명 파트 제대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우리 먼저 첫 번째 배워볼 증명법은 대우법이야. 대우법은 사실 했어. P면 Q이다가 참일 때, P면 Q이다가 참일 때 모두 참이라 그랬어? P면 Q이다가 참일 때 not Q이면 not P이다도 참이라고 했어. 저번 영상에서 선생님이 어, 증명까지 했어요. 진리집합 사이의 관계를 통해서 증명까지 했었어. 자, 얘를 이용해서 할 건데, 자, 문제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 얘를 언제 써먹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문제로 바로 들어가 볼게.
자, 자연수 어, 대표 문제. 자연수 n에 대하여 명제 n제곱이 홀수이면 n도 홀수이다가 참임을 대우를 이용하여 증명하래. 대우를 이용하여 증명하래. 자, 요거 n제곱이 홀수이면 n도 홀수이다의 대우는요. 대우는 어떻게 되는 거야? 대우는 n이, 아이고 왜 이러니? n이 짝수이면 짝수이면 n제곱도 n제곱도 짝수이다 이잖아. 자, 얘로 한번 증명해 볼게. 자, n이 먼저 가정 n이 짝수이면 얘 어떻게 둘 거야? n은 이 케이 이렇게 두셔야겠죠. 대신에 k는 뭐라 그랬어? k는 자연수. k가 자연수여야 이 케이가 짝수가 되니까. 자, 그럼 n을 이 케이라고 뒀으면 n제곱은 어떻게 둘 수 있는 거야? 이 케이의 제곱 이렇게 둘 수 있죠. 자, 얘 계산해보면 이 케이 곱하기 이 케이니까 이 케이 곱하기 이 케이니까 얘 사 케이의 제곱이죠. 자, 그러면은 n제곱도 짝수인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했는데 n제곱이 사 케이 제곱이니까, 자, 얘는요 이 곱하기 이 케이의 제곱이죠. 이 곱하기 이 케이의 제곱이지. 자, 우리 어떤 수에 이를 곱하면 무조건 그 수 뭐 돼? 짝수 되잖아. 그래서 여기서 증명 끝난 거야. n제곱도 마찬가지로 이, 이 곱하기 이 케이의 제곱이니까 얘도 짝수이다. 이렇게 해서 증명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귀류법을 배울 건데, 귀류법은 뭐냐 하면, 귀류법은 뭐냐 하면 결론을 부정해서, 결론을 부정해서 모순을 발견하는 거야. 자, 결론을 부정해서 모순을 발견해가지고 원래의 명제가, 원래의 명제가 참임을 확인하는 거야. 원래의 명제가 참임을 확인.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명제가 참이야. 그럼 얘의 부정은 뭐야? 얘의 부정은 거짓이죠. 예를 들어서 양쌤은 남자이다. 이 명제는 참이잖아. 자, 얘의 부정은 양쌤은 남자가 아니다. 무조건 명제가 참일 때 부정은 거짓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명제가 참이면 마찬가지로 모두 참이었어. 아까 대우법에서 했지? 대우도 참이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바로 문제 들어갈게.
자, 명제 루트 이는 무리수이다가 참임을 증명하래. 루트 이는 무리수이다가 참임을 증명하래. 자, 그럼 루트 이는 얘의 부정인 루트 이는 유리수이다. 이렇게 가정해보는 거야. 루트 이는 유리수이다. 이렇게 가정하고 얘를 얘의 얘가 모순이다를 증명하기만 하면 루트 이가 무리수이다가 참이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얘를 한번 모순을 한번 발견해 볼게. 자, 그럼 루트 이는 뭐라고 둘 거냐면 a분의 b로 둘 거야. 대신 a, b는 서로소인 자연수 이렇게 둬보는 거야. 루트 이는 유리수이다라고 뒀으니까 루트 이는 a분의 b 대신 a분의 a와 b는 서로소인 자연수 이렇게 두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유리수가 되잖아. 유리수가 되니까 이렇게 두고 시작하는 거야. 자, 그러고 나서 양변을 제곱해봐. 제곱하면은 이는 a제곱분의 b제곱이고요. 그럼 이에이의 제곱은요, b제곱, 이에이의 제곱은 b제곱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자, 그러면은 이에이의 제곱이 이 수가 무슨 수야? 짝수죠. 얘가 짝수지. 그럼 b제곱도 무슨 수야? 얘도 마찬가지로 짝수가 되는 거겠죠. 자, 이에이 제곱이 왜 짝수야? 앞에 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무조건 짝수인데 b제곱도 그러면은 이에이 제곱과 같으니까 얘도 짝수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자, 그러면은 어, b제곱이 짝수니까 마찬가지로 b도 짝수죠. 아까 전에 전 문제에서 증명했지. b제곱이 짝수니까 b도 짝수란 말이야. 그럼 b를 뭐라고 둘 수 있는 거야? 이케이 이렇게 두고 시작하는 거라고. 자, b를 이케이라고 두면요, b제곱은 이케이의 제곱이고요. 그럼 얘는 사케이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얘가 사케이의 제곱이니까 이에이의 제곱은 사케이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 a제곱은 이케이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그럼 결국에 a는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야? 루트 이 곱하기 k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둘 다 a와 어, k 둘 다 자연수니까, a와 k 둘 다 자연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하지 않고 자연수라고 하니까. 자, 그러면은 a 값은 자연수에 무리수가 곱해져 있는 형태니까 얘는 뭐야 결국에? 무리수죠. 자, 유리수라고 루트 이가 유리수라고 가정을 해봤는데 유리수가 유리수야 유리수 아니야? 유리수 아니게 되는 거야. 자, 그럼 루트 이는 결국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야? 루트 이분의 k분의 어 b가 b가 어 이케이니까 이케이 이렇게 쓸 수 있고 얘는 루트 이분의 이, 얘도 무리수니까 마찬가지로 루트 이는 유리수이다라는 것을 모순을 발견했습니다. 자, 됐나요? 자, 오늘은 진도 많이 나가지 않고 왜 그러냐면은 지금 졸업식 때문에 빠지는 학생들도 많고 앞에 많이 밀려 있어. 비대면이다 보니까 비대면이다 보니까 앞에 많이 밀려 있어서 밀려 있는 부분 최대한 완료하시고요. 어, 오늘 숙제는 조금 적게 나갈 테니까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